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을 맞이하고 이제 출애굽하여서 하나님의 약속된 땅 가나안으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애굽을 떠나던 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기뻐하면서 또한 애굽 사람들에게서부터 금은 보화를 다 받아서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430년 동안 머물렀던 애굽 땅, 노예 생활하던 그 땅을 벗어나서 이제 참 자유를 얻고 기쁨으로 출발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된 땅으로 나아가는 그 기쁨은 아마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까지의 거리는 약 40일이면 도달할 수 있는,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보름 남짓하면은 도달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했습니다. 부지런히 가면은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출발했겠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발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40년, 40일이 아니라 40년이라는 세월이 걸립니다. 40일이면 도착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40년이라는 세월이 그들에게 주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길을 가면서 40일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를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광야길을 돌아 돌아 돌아가게 하셨을까라는 거죠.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첫 번째 우리는 이유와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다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신 것이 광야에서의 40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성숙된 하나님의 사람, 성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하는 과정을 광야에서 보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성숙되고 성화된 모습으로 훈련시켜 나가는 그 광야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허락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그 광야에서의 훈련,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고 있음을 기억하고 내게 허락되어지고 있는 이 광야의 훈련을 잘 연단받고 훈련받아서 성화의 삶, 성숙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차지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광야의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저들이 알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보면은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 길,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신 분명한 이유를 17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했습니다. 출애굽해서 기뻐하며 가고 있는데 이 블레셋 길로 가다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이 벌어지면은, 맞닥뜨려지면은 전쟁에서 이길 만큼 훈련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애굽 이스라엘 사람들이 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블레셋과의 전투를 벌리면 이 전쟁으로 인해서 다 돌이켜서 차라리 애굽에 들어가서 살자. 노예지만은 노예의 삶이었지만 종의 삶이었지만 그곳에서는 먹을 것이 있었고 생명이 연장될 수 있었고 그곳에서 나름 문화적인 삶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광야 험한 길에서 전쟁을 벌이는 것보다는 그 길이 훨씬 낫겠다라고 판단하고 돌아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전쟁을 피해서 그렇게 돌아가게 하셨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광야길 속에 우리의 삶 가운데 시험거리들이 찾아옵니다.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시련과 시험 또한 우리가 견딜 만큼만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고 있지만 그 광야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피할 길도 내시고 또한 그러면서 연단시키시고 또한 훈련시키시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름길로 가게 하지 않으시고 블레셋 길로 곧장 갔으면 훨씬 빨리 도달할 수 있지만 그 길로 가지 않고 돌아가게 한 것, 그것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고 그 가운데 또한 그 험한 길이지만 거기에서 훈련되어지고 연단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이 길로 돌아가셨을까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날 이 성경을 다 지난 이야기들을 다 보면서 또 신약 시대의 이야기를 다 보면서 그리고 지금 성령 시대를 살고 있기에 다 내 삶 가운데 역사되어지는 일들을 때로는 이해가 되어지지 않지만 때로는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훈련시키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우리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신 바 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를 잘 아시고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아시고 우리의 고난과 환난을 다 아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도 그 모든 것을 재료로 사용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길이 때로는 광야에 돌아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는 줄 믿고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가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 가운데서 우리가 고백할 것은 지금 내 삶이, 내 형편이 힘들고 고달프고 어렵고 염려와 근심이 내게 몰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끄신 것처럼 내 삶 또한 하나님이 이끌고 계신다라고 하는 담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광야 같은 삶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신 것은 예배자로 서게 하기 위해서 저들을 인도하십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습니다. 먼 길을 돌아가는 거 있지만, 먼 길을 가나안까지 가는데 먼 길을 돌아가지만 40년이란 세월 동안 걸려서 가고 있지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아가라 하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가나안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몸에 배어있는 430년 동안 애굽에서의 종살이 하면서 저들 몸에 배어있는 노예 근성을 다 빼내는 기간이 40년이라는 세월이에요.
출애굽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를 얻고 해방을 얻고 그렇게 기쁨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 마음과 생각과 몸에 배어져 있는 노예 근성을 빼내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조그마한 일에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이게 노예 근성인 거예요. 주인의식이 없는 거죠. 주인의 삶은 그러지 않습니다. 주인은 힘들어도 그것을 견뎌내는 게 주인이에요. 왜? 내 것이기 때문에 어려워도 참아내는 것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으로서의 그 선민의식이 아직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리 잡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광야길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하며 그 광야길 속에서 그 노예 근성을 다 빼내고 주인의식, 하나님의 택한 선민의식을 갖게 만드는 과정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어느 구약학자, 성서신학자가 했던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빠져나온 데는 하루가 필요했지만 이스라엘 백성 생각 안에서 애굽을 빼내는 데는 40년이 필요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하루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지만 그 생각 속에 있는 그 노예 근성, 주인의식, 선민의식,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 믿는 전폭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데에는 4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리하심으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내 안에 있는 모든 죄 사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식이 완전히 해결되어진 것은 아니라는 거죠. 내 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이 몸속에 있는 이 쓴 뿌리들이 완전히 뽑혀나가려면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훈련받고 끊임없이 연단되지 않으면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노예 근성, 죄의 속성을 빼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화의 삶, 성숙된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광야로 몰아넣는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광야라는 것은요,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 동안 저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걷고 그래서 먹거리를 가지고 또한 거기에서 옷을 만들어 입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광야길입니다. 오롯이 광야길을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일주일이 아니고 열흘이 아니고 한 달이 아니고 1년, 2년, 3년, 4년을 넘어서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렇게 광야길을 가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롯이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광야로 이끄시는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길에서 오롯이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거였던 거예요. 다른 것 의지하고 다른 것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예배자로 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주위를 많이 둘러봅니다. 여기도 둘러보고 저기도 둘러보고 이것도 기웃해보고 해보고 저것도 기웃해보면서 이렇게 힘써보기도 하고 저렇게 힘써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렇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고 우리를 광야길로 내몰면서 때로는 우리의 건강, 우리가 기웃거리는 건강을 가져가기도 하고 물질을 가져가기도 하며 가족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를 광야로 내몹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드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예배자로, 모세가 출애굽기 3장에서 바로 앞에 섰을 때 제일 먼저 한 이야기가 이 백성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여정길 가운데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인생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광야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깨닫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광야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온갖 고난을 다 겪습니다. 여러 가지 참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40년의 세월 동안 가면서 저들에게 있는 그 노예 근성 때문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고라가 당을 짓고 모세에게 반기를 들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긴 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머물러 계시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신다라는 그 징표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오늘 본문 21절 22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걸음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인생 여정길이 나 혼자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서 내가 하나님보다 앞장서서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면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데 자기들이 먼저 앞서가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 뒤따라갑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서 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름기둥 불기둥이 멈추면은 어떻게 됩니까? 멈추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멈췄습니다. 구름기둥이 떠오르지 않으면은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계속 1년이고 머물러 있는 거예요. 구름기둥이 떠오를 때까지. 구름기둥이 떠올라서 앞장서서 가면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각나팔을 불고 그 구름기둥을 따라서 걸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갔음을 오늘 말씀합니다. 그 오늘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불기둥으로 그들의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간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따라오라고 그렇게 기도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저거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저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날 따라오라는 얘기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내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성숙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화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복되게 나아가는, 내가 나아가고자 하면은 우리는 한쪽 하나밖에 못 봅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나아가면은 우리가 다 볼 수는 없지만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풍요로운 역사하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신 것처럼 광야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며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심을 저들이 느끼게 하시고 또한 참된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안전하게 가나안까지 이끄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도 광야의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성화의 삶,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복된 인생 여정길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